사람들은 내 이야기에 관심이 없다. 내가 오늘 민박집에 페인트 칠을 했건 말건 말이다. 하지만 나는 이 이야기를 하고 싶고 내게는 소중한 일이기 때문이다. 내 고향에 욱이네 민박을 시작한 지도 5년째로 접어들었다. 나무로 된 집이고 바닷가 바로 앞이다 보니 소금기 있는 해풍에 해마다 이맘때는 칠을 하고 집을 돌봐야 한다. 처음부터 이 집을 민박집 하려고 산 건 아니고 우리 엄마랑 한 동네에서 살고 싶어서 준비한 거다. 하지만 어머니는 돌아가셨고 지금은 나는 이 집 돌보는 일이 마치 우리 엄마를 돌보는 같이 정겹고 마음이 아린다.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고향에만 오면 어린 시절 코올리개인 계집아이가 보이고 해녀인 엄마가 물질하고 나오면서 후유 하는 숨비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. 엄마가 이렇게나 일찍 돌아가실 줄 알았으면 좀 더 살갑고 다정하게 대해드렸을 텐데 후회가 된다. 그때는 내가 사는 게 힘들어서 엄마께 짜증내고 했던 일들이 뼈저리게 아프다. 나는 지금도 이루고 있지만 1년 뒤, 5년 뒤, 아니 10년 뒤에도 이루고 있을 것이다. 저 대문을 열고 야야 왔나 하면서 어머니가 들어오실 것 같아서다.